응, 응. 하... 어우 더워. 어우 더워. 자, 일단 렌즈 이 친구를 꼈습니다. 리얼링. 아, 너무 간만에 돌아온 I get ready with me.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? 뭐 일단 저의 근황은 영상으로 확인을 하셨겠지만 요즘 촬영을 미친 듯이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생일이 지났고요. 생일 하루 전에 촬영 열심히 하고 딱 당일 되자마자 감기 기운이 와가지고 사, 오일 동안 죽어 있었어요. 스케줄 할 거 하고 친구들 만나는 약속 다 취소하고 집에서 타이레놀 두 알 먹고 죽고 일어나서 약간 시체처럼 일하고 다시 약 먹고 죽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니까 시간이 후딱 사라져 있더라고요. 나 메이크업 뭐부터 했었지? 제 메이크업 캐리어, 캐리어. 아, 맞다. 옷은 제가 바로 며칠 전에 영상에서 일 년 전에 입었던 그 노란 머리 시절에 입었었던 그 옷을 한번 다시 꺼내 입어봤습니다. 제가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콘서트를 가거든요. 생일이라고 아주 감사하신 분이 생일 선물로 저 혼자 갈 수 있는 <laughs> 티켓을 선물해주셔서 혼자 다녀옵니다. 재밌게 보고 올 거예요. 나 뭐 하려고 했니? 맥 프라이머. 아니, 열이 처음에 삼십팔 도까지 올라간 거예요. 아, 나 아픈가 보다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혹시 요즘 다시 변이 바이러스 어쩌고 한다던데 설마? 하고서 검사를 해봤는데 음성이 뜨더라고요. 코로나 아니라고 방심하고 집에 있는 약 주워 먹고 그냥 쉬고 이랬더니 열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. 아니, 난 분명히 약을 먹었는데 왜 열이 올라가지? 하고서 며칠 동안은 제가 정말 죽은 사람처럼 집에서 잠만 자고 땀 흘리고 약 먹고 밥 먹고 자고 또 땀 흘리고 이것만 계속 반복했거든요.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열은 괜찮아지더라고요. 어쨌든 막 잘 때 아니면 또 일할 때 이럴 때 건조하거나 하면 기침이 자꾸 나와서 목이 쉬더라고요. 감기 기운과 목 상태가 반비례하는 것 같아. 감기 기운이 안 좋았을 때는 목, 목소리가 너무 괜찮아서 애들이 아, 뭐야 너 별로 안 아프네 이랬었거든요. 근데 지금 열 하나도 안 나고 어지럽지도 않고 두통도 없는데 근데 목이 갔어. 여러분, 여름 감기 조심하세요. 에어컨 조심해야 돼요. 에어컨.
저 살 좀 빠진 것 같나요? 지금으로부터 한 한 달 전쯤에 제가 슈링크, 인모드 포마랑 에프엑스랑 세 개 싹 다 맞고 사각턱 보톡스, 사각턱 보톡스 맞고 제가 결제해놓고 안 해놨던 겨드랑이 제모도 받고 한 번에 그렇게 조로로록 받을 수 있다고 하길래 효과가 이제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살도 열심히 같이 빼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상하게 아플 때 다이어트 할 때보다 더 먹거든요. 너무 서러웠나 봐. 계속 감기 조심하라는 말만 하고 있어. 생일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여러분, 저 생일 선물 카카오톡 생일 선물 받기로 받은 것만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. 근데 아직 몇 개 안 온 게 있긴 한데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어가지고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은 일 년에 한 번은 필수지 이러고 있었는데 엄두가 안 납니다. 제가 지난 일 년간은 정신적으로 좀 정신이 없고 여유롭지가 않았어가지고 내 많은 지인분들의 생일을 놓쳤어요. 이번에 생일을 못 챙겨줬네. 아 어떡하지? 싶은 사람들이 되게 많았는데 난 작년보다 더 받은 것 같아. 너무 미안하고 또 고맙고, 심지어 제가 그 촬영 끝난 날, 생일 하루 전날 저 이제 생일이에요 하고 그 촬영 끝난 날 끝나고 나서 집에 갔다가 친한 동생이랑 같이 뭐 가볍게 한잔할까? 아마 이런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어 그래 어차피 뭐 나도 이제 곧 생일이니까 얘네 만나서 그냥 한잔하면서 생일을 맞이하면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서 애들한테는 얘기를 안 했거든요. 근데 만나고 보니까 애들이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아니 왜 말을 안 했어? 엄청 당황스러워하는 거예요. 얘들아 나 원래 막 생일 파티 같은 것도 안 하고 축하해 하면 고마워 이게 다야 했더니 말도 안 된다고 <laughs> 엄청 놀래하면서 정말 당황스러워서 손 떨면서 야 여기 파, 파리, 파리바게트 어딨지? <laughs> 이러면서 여기 빵집 찾아가서 케이크 사주고, 심지어 그때 딱 동시에 저랑 친한 동갑 작곡하는 친구들이 전화 와가지고 야 밥 먹었냐? 이러길래 아 나 촬영하느라 안 먹었지 하니까 소고기 사줄게 나와 이러는 거예요. 새벽집 가가지고 소고기 구워 먹고 우리끼리 한잔하면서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하고 그러다 집에 가서 잤어요. <laughs> 근데 감기 걸렸다고. 막상 생일 당일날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계속 혜선 생일 축하해. 어 고마워. 혜선 생일 축하해. 어 고마워 고마워. 혜선 생일 축하해. 야 진짜 고마워. 이렇게 카톡 보내느라 하루 종일 앉아있었고 어 약간 생일인데 감기 기운이 조금 오려고 하는 것 같네? 그럼 오늘은 그냥 쉬어야겠다 라고 했는데 이 지경이 된 걸 보면 기승전 감기. 짠! 나 이런 거 샀다. 에스엔에스 광고 호구 혜선이는 이번에도 이런 블러쉬 세트를 샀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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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코 쉐딩.
용으로 쓰고요. 아, 그리고 요 며칠간 생일 전에 친한 동생네 집에서 제주도에 놀러간 친구의 강아지를 키웠었거든요. 너무 귀여워. 전 고양이도 좋아하지만 강아지도 좋아하거든요. 애 데리고서 평소에 잘 가지도 않는 막 한강 가서 평소에 잘 하지도 않는 막 런닝 엄청 하고 막 뛰고, 확실히 강아지들이 산책할 때 걷는 거는 주인을 위해서 걸어주는 거야. 내가 한번 뛰잖아? 얘가 신나가지고 어? 이 사람은 산책할 때 뛰어도 되는구나 이런 걸 인식을 하나 봐요. 막 갑자기 미친 듯이 뛰는 거야. 난 이제 멈추고 싶은데 얘는 계속 뛰어. 그 다음날 저 막 근육통 오고. 강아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너네도 귀여워. 아, 눈썹. 난 눈썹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. 클리오 킬 브로우로 바꿨어요. 얘가 진짜 펜슬이 엄청 잘 그려지더라고요. 똥손이라서 막 너무 잘 그려지면 안 되는데 얘는 그래도 잘 그려지면서 약간 내 손이 조금 적는 것 같아. 이랬는데 막 사람들 언니 실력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어때요? 저는 이거 하고 무조건 얘로 색을 좀 죽여줍니다. 아, 아, 아! 아, 이 카메라는 진짜 초점을 잘 못 잡는다. 그리고 여러분, 뷰티 유튜버 중에 저랑 동갑 친구 중에 코코초라고 있어요. 저랑 엠비티아이가 똑같아. 근데 이 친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살이 빠지는 애거든요. 어떻게 보면 부럽고 어떻게 보면 안쓰러워 죽겠는데 이 친구가 이번에 화장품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나한테 생일 선물과 별개로 그냥 시딩 제품을 보내준 거야. 박혜선님, 박혜선님. 이렇게 생겼어요. 나 이거 봤어. 짜라잔! 우리 하영이가 여기 있어요. 오! <laughs> 누가 자기가 만든 화장품을 보고서 마음이 짠하다? 찡하다? 얘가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마음이 좀 그래. 오, 오 예쁘라. 오, 이거 진짜 예쁘다. 이 착장이 더 좋아. 이게 상큼상큼? 아, 근데 이 페이지랑 잘 어울린다. 이게 미니 와인인가 보다. 어머. 짠! 아니, 이게 아니라 짠. 오늘은 얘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봐야겠다. 역시 옅은 컬러는 손가락 브러쉬지. 애교살 반짝반짝! 제가 이런 글리터 좋아하는데 글리터 잘 만들었다. 어때요? 위에 반짝이 보여요? 음, 친구 잘 뒀어. 얘는 뭐지? 아, 립이구나. 여기다가 음, 어, 원래 내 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걸? 포기할 수 없는 나의 삼각존. 조금만 포인트 넣어줄게요. 아주 마음에 들어. 나이 드니까 좋은 점. 눈가의 주름이 아이라인 이 라인을 너무 자연스럽게 나타내주고 있어서 가이드라인이 돼요. 그거 있잖아요. 제가 최근에 소통 컨텐츠 만든 거 사연 좀 많이 보내주세요. 아니, 이게 아니라 요즘 일상이 맨날 촬영이고 일하고 이게 정말 많거든요. 그리고 맨날 다이어트하고 이러다 보니까 금주를 하고 있었어요. 계속. 그 생일날 그날 말고는 계속 오랫동안 술을 못 마시고 있었더니 컨텐츠가 맥주 한잔 하면서 퇴근했을 때 딱 수다 떠는 그런 분위기로 컨셉을 딱 잡았는데 내가 금주를 해버리니까 영상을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의 사연, 메일을 확인하면서 맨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도 이 메일 주소로 오늘 하루 있었던 일과 그냥 소소하게 나누고 싶은 이야기 또는 고민 아니면 그냥 이런저런 사연 같은 거를 보내주시면서 맥주에 어울리는 안주, 자기가 좋아하는 거 베스트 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요즘 진짜 너무 바빠요. 왜 바쁘냐면 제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연기에 조금 더 진심이 되고 있고 해가지고 최근에 프로필 사진도 찍었잖아요. 아직 오디션 뭐 이런 걸 돌린 적은 없지만 어, 일주일에 두 번 가는 그 학원 스케줄이 있었고 어쩌다 보니까 스터디를 하나 더 하게 됐어요. 아직 스터디는 사람들과 많이 친해지지 못해가지고 영상은 못 찍었는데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스터디에서 배우는 것과 학원에서 배우는 게 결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배울 만한 것들을 쏙쏙 잘 뽑아내서 먹는 것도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일주일에 총 세 수업을 듣다가 거기다가 어쩌다 보니까 개인 레슨도 하나가 더 추가가 돼서 이번에 제가 어떤 영상 촬영 이런 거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스케줄이 좀 계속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만큼 연기에 진심으로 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서 빨리 여러분들과 유튜브가 아닌 다른 곳에서 볼 수 있도록 제가 더 부지런히 막 프로필도 돌리고 해야 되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<laughs> 현생에 치여 사는 바보 같은 현생, 이 바보 같은 속눈썹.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. 짜라란. 이것 또한 에스엔에스 호구짓으로 산 건데 꽤나 만족 중인 제품입니다. 바로 속눈썹, 인조 속눈썹 한 가닥가닥 붙이는 거. 속눈썹 잡는 용도의 핀셋. 손등에다가 대충 콩알만큼, 요만큼만, 이것도 많아요. 이만큼만 핀셋으로 안 보여! 이렇게 한 가닥 잡아줘요. 내 속눈썹에 약간 포인트 주고 싶은 곳에 이렇게 붙입니다.
자연스럽게 쓱 붙이고 말려줘요. 어, 속눈썹이 막 엄청 없는 편이 아니어서 포인트로만 두 가닥씩, 세 가닥씩 붙여주면 화려해 보이고 풍성해 보이더라고요. 이런 쪽. 총 다섯 가닥으로 조금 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일단 메이크업은 끝! 아니 근데 나 이번에 영상에 언니랑 호캉스 갔던 거? 영상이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편집을 하다 하다가 아 이건 버려야겠다 싶어서 그냥 구석에 짱 박혀두고서 안 쓰고 있었던 거 오랜만에 요즘 찍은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올린 건데, 처음으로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때 연애했던 친구 얘기를 한마디 정도 편집을 안 하고 그냥 안 자르고 올렸거든요? 재밌더라. 약간 그때는 연애를 하고 있다는 걸 밝히고 싶지가 않아서 조용히 잘 지내다가 또 되게 금방 헤어졌거든요. 제가 누굴 만나면 제대로 만나면 한 일 년 정도는 그냥 가는 사람이어서 난 내가 육 개월 만나고 헤어졌다는 게 그때 너무 충격이었거든요. 근데 나랑 너무 성향이 안 맞는 친구였어. 그 친구를 만나면서 커플 간에 진짜 대화 잘 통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를 느꼈던 친구여서 또 저의 삶에 좋은 배움의 걸음이 된 <laughs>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이 함께 어울려져 있는 흔하디 흔한 전남친이 된 친구였습니다. 이상하게 제가 누굴 만나면 헤어지고 나면 꼭 그 사람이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자꾸 제 귀에 들어와요. 나는 관심이 없으니까 이제 난 헤어지면 끝이거든요. 아 그러냐, 뭐 행복하게 잘 만나고 지내라고 전해라 <laughs> 그냥 이러고, 음, 이런 걸 왜 자꾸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, 관심 없어 <laughs> 맨날 이러고. 근데 이게 스물두 살? 그 이후 때부터 계속 그랬어. 누굴 만나던 야 걔 네 전남친 뭐 누구랑 사귄대, 누구랑 만난대, 뭐 했대, 이 얘기가 자꾸 제 귀에 들어오니까 아 그러냐, 아, 뭐 좋겠네. 어. 제가 오늘 이거 영상 찍기 전에 밥 먹으면서 어제 복날이었던 거 알아요? 복날 때문에 오늘 일어나자마자 닭백숙 시켜 먹었거든요. 너무 맛있더라. 전복 닭백숙. 아 그리고 나대지마 심장아? 심장아 나대지마? 뭐였지? 이번에 뭐 남사친 여사친들끼리 나와가지고 진짜 이들은 남사친 여사친일까? 정말로 서로의 연애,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줄 수 있는가? 막 이런 느낌으로다가 또 예능 버라이어티 하던데 거기에 제 아는 동생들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어제 그거 촬영하는 동안에 생방송 했길래 끝나자마자 집에 가서 다시 보기 봤었거든요? 재밌더라. 아직 뭔가 제, 제대로 된 게 딱 나오진 않았는데 어, 너무 재밌었어. 그냥 보면서 이게 아는 사람 나오면 더 반갑잖아요. 마치 러브캐쳐 쓰기에 하늘이 나와가지고 와 하면서 본 것처럼. 이번 예능에는 강산이랑 은우가 그 깨발랄한 친구들끼리 나와가지고 되게 잘 놀길래 그거 보면서 그냥 실시간으로 카톡했어요. 너네 뭐하냐? <laughs> 일 화 중간쯤에서 이미 누가 누구랑 친구인지 다 나와서 근데 뭐하는 친구들인지는 아직 공개가 안 됐다고 하는데 요즘 되게 재미나게 볼거리도 많고 촬영도 많이 하고 해서 좋아요. 행복합니다.
어쨌든 이렇게 나갈 준비를 모두 끝마쳤고요. 아, 목걸이 하고 싶은데. 아, 요즘 새로운 예쁜 목걸이를 못 찾겠어요. 기존에 쓰던 거 몇 개는 줄이 너무 꼬여버려가지고 뭐 어쨌든 아니 머리를 띄우면 자꾸 가라앉고 띄우면 가라앉고 아유 정말 묶을까? 조금 더 깔끔하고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거나 이렇게 막 우아해 보이는 <laughs> 오케이, 오늘은 묶는다. 내 최애 머리끈. 짜라잔. 전 이 촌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혼자 아주 재미나게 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척 좀 할까요?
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